안녕하세요, 단희쌤입니다. 요즘 50살이면요 한참 일할 나이입니다. 그런데 현실은 정년을 채우지 못하고 회사를 떠나는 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리고 정신 차릴 틈도 없이 고지서가 날라오죠. 이 고지서를 보면요, 가슴이 철렁 내려앉습니다. 국민연금, 건강보험료, 소득은 완전히 없어졌는데 매달 내야 되는 건보료, 국민연금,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늘 이 영상 하나로요, 당장 다음 달부터 건보료 부담을 확 줄일 수 있는 방법, 그리고 국민연금 납부를 일시 멈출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쉽고 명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실제 사례입니다. 53살 남자분이고 퇴직을 6개월 앞둔 분이었습니다. 이분 고민이 많습니다. 대부분 이분하고 비슷할 거예요. 아이들 키우느라 모아둔 돈은 없고 퇴직을 해도 계속 지출은 그대로고 당장 퇴직이 6개월 앞으로 다가왔는데 퇴직 후 생활비가 걱정입니다. 결국 이분은 고민 끝에 큰 결단을 내렸습니다. 그 결단은요, 지금 사는 내 아파트 이걸 월세 주고 인근의 빌라로 이사를 가는 겁니다. 그러면 매달 고정적인 월 수입이 생기니까 이 결단을 한 겁니다. 정말 힘든 결정이지만 그래도 합리적인 계획이죠. 서둘러 이사를 했습니다. 이분이 살던 아파트 보증금 2억에 월세 160만원, 그리고 이분이 이사간 인근 빌라는 보증금 2억에 월 20만원. 보증금은 그대로 빼서 일로 이사 온 거고 월 수입이 20만원을 빼도 140만원의 현금 흐름을 만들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죠? 다시 보면 이분은 자신의 아파트를 160만원에 주고 본인도 월세 20만원에 빌라로 살면서 요걸 빼면 매달 140만원. 물론 아파트는 아니지만 빌라에 살면서 매달 140만원이라는 현금 흐름을 만들었으니 이제 어느 정도 한시름 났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두 달 뒤 퇴직을 했습니다. 얼마 뒤 가슴이 철렁 내려앉는 우편물 두 개를 받게 됩니다. 이분이 그 우편물을 보고요, 희망이 절망으로 바뀌었다고 합니다. 건강보험료 그리고 국민연금 합쳐서 무려 55만원 정도의 고지서가 날아온 겁니다. 원래는 140만원의 현금 흐름을 예상했었는데 건보료, 국민연금을 이렇게 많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안 하셨던 것 같아요. 55만원. 그러면 실제 수입은 85만원. 원래 140만원을 생각했었는데 85만원으로 쪼그라들었습니다. 방금 이 얘기 많은 분들이 해당이 될까요? 조기 퇴직해서 당장 수입은 줄었거나 없는데 계속 나가는 생활비 외에도 건보료, 국민연금 큰 부담이 됩니다. 이와 같은 어려움에 처한 분들 어떤 선택지가 있을까요? 자, 방법 두 가지가 있습니다. 알려드릴게요. 자신에게 해당되는 분들은요, 꼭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선 우리를 가장 힘들게 하는, 가장 두렵게 하는 건강보험료 얘기부터 해보겠습니다. 왜 퇴직만 하면 건보료가 이렇게 무섭게 오르는 걸까요? 이유가 있죠. 바로 직장 가입자와 지역 가입자의 차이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 개를 한번 비교해 볼까요? 우리가 직장을 다닐 때는요, 다른 재산이 아무리 많아도 월급이라는 하나의 주머니에서만 건보료를 책정하고 떼어갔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절반은 회사에서 내줬어요. 그래서 직장 다닌 분들은 건강보험료에 대해서 부담이 별로 없었습니다. 그런데 퇴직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지역가입자가 됩니다. 그러면 건강보험료 어떻게 책정이 되죠? 월급이 아니라 내가 갖고 있는 부동산, 내 통장까지 모든 주머니를 자세히 들여다보고 건보료를 책정합니다. 그리고 직장 다닐 때는 회사에서 50%를 내줬는데 이제는 내가 100% 다 내야 됩니다. 이것 때문에 최근에 만난 분 중에 한 분은 무려 건보료, 국민연금으로 50만 원 정도가 나가는 분도 있었어요. 이렇게 소득은 확 줄어들거나 없어졌는데 재산 때문에 보험료가 더 많이 나오는 소득 역전 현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여기에 해당이 될 거예요. 다행히 국가에서는요, 이런 분들을 위해서 3년간의 유예 기간을 주는 제도를 만들어 놨습니다. 그것이 바로 임의 계속 가입이라는 제도입니다. 퇴직자를 위한 3년간의 건보료 방패막이 되는 임의 계속 가입 제도. 이 제도 좀 더 쉽게 말씀드려볼게요. 퇴직 후에도 36개월, 즉 3년간 내가 직장 다닐 때 내던 수준의 보험료를 낼 수 있게 해주는 고마운 제도입니다. 이 제도를 신청할 수 있는 골든타임이 딱 정해져 있습니다. 이걸 놓치면 이 혜택 절대 보지 못합니다. 잠깐 공지사항이 있습니다. 들국화의 전인권님 잘 아시죠? 네, 저도 좋아하는 가수입니다. 올해로 데뷔 40주년 기념 콘서트를 9월 20일 그리고 20일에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단희TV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총 10명에게 이 티켓 한 장이 15만 원이 넘거든요. 10명에게 티켓을 무료로 드립니다. 우선 전인권 40주년 콘서트 홍보 영상 잠깐 보시고요. 이벤트 참가 방법은 아래 고정 댓글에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1985년 대한민국 록의 역사를 뒤흔든 목소리가 있었습니다. 행진, 그것만이 내 세상, 걱정 말아요 그대. 우리의 삶 곳곳에 스며들어 위로와 열정을 선사했던 그의 노래. 전설이 된 이름 전인권. 그가 40년 음악 여정의 정점에서 마지막 울림을 선사합니다. 9월 연세대학교 대강당에서 그의 모든 것을 확인하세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퇴직 후 처음으로 지역가입자 고지서를 받고요. 그 고지서의 납부 기한으로부터 2개월 이내에 신청을 하셔야 돼요. 하루라도 늦으면요, 3년간의 이 혜택 볼 수 있는 것이 영원히 사라집니다. 꼭 2개월 이내에 신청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내가 이것을 신청할 수 있는 자격 조건이 될까 궁금하시죠? 임의 계속 가입 신청할 수 있는 자격 조건은 이렇습니다. 퇴직 전 18개월 중에서 12개월 이상 직장 가입자였다면 가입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 보시는 거의 대부분의 분들이 여기에 해당이 될 거예요. 지금 내가 여기 해당이 되나? 내가 자격이 되나?
계산하고 계신가요? 네, 그럴 필요 없습니다. 전화 한 통만 딱 하시면요, 바로 알 수 있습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 1577-1000번이죠. 여기 전화하셔서 딱 한마디만 물어보시면 됩니다. 이렇게요. 제가 퇴직을 하는데요. 지역 가입자 예상 보험료랑 임의 계속 가입 보험료랑 어떤 게 더 싸요? 둘 중에 싼 걸 내가 선택하면 되는 거니까요. 이렇게 물어보시면 상담원이 친절하게 비교해 주실 겁니다. 대부분의 경우는요, 임의 계속 가입이 훨씬 더 저렴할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임의 계속 가입을 신청하시면 보험료 얼마나 줄어들까요? 개인에 따라 다르겠지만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만약에 내가 지역 건보료가 30만 원인데 임의 계속 가입으로 8만 원 또는 10만 원을 내게 된다면 10만 원을 예를 들어 볼게요. 그러면 20만 원 절약이 되는 거잖아요. 20만 원이면 1년이면 240만 원, 3년 동안 할 수 있으니까 720만 원. 이렇게 큰 목돈을 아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꼭 신청하셔서 여러분들의 귀한 돈을 절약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의 가장 걱정했던 건보료라는 큰 불을 껐습니다. 자, 두 번째 불이 있죠. 국민연금. 이거 어떻게 꺼야 될까요? 국민연금 올 7월부터 좀 바뀐 게 있죠. 기준 소득 월액이 올라서 보험료 부담이 좀 더 커졌습니다. 당장 수입은 없는데 매달 꼬박꼬박 나가는 국민연금 보험료 정말 부담이 됩니다. 이때 여러분이 할 수 있는 하나의 선택지가 있어요. 바로 납부 예외라는 겁니다. 납부 예외 제도, 쉽게 말해서요, 내가 사업을 하다가 일을 그만둔다든가 아니면 실직처럼 소득이 없는 기간이 있잖아요. 이때 신청을 통해서 보험료 납부를 일시 멈추는 것입니다. 물론 여기 아주 중요한 점이 하나 있죠. 일시 정지, 이 기간은요, 나중에 내가 연금을 받기 위한 가입 기간에 포함되지 않죠. 그렇게 되면 나중에 받을 연금액이 조금 줄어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당장 생활비가 급한 상황에선 일단 납부 예외로 숨을 고르시기 바랍니다. 나중에 내가 소득이 생겼을 때 그때 못 낸 보험료, 1년이든 2년이든 못 낸 보험료를 한 번에 다시 내는 추납이라는 제도가 있어요. 추후 납부. 이 제도를 활용하시는 것이 현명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 추납에 대해서는요, 제가 다음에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나중에 한꺼번에 내는 제도를 말합니다. 국민연금 납부 예외 신청 어떻게 하는 건지 궁금하시죠? 아주 간단합니다. 국민연금 공단 1355죠. 여기 전화를 하시거나 아니면 가까운 지사 방문해서 이렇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제가 소득이 없어요. 그래서 납부 예외 신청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하면 됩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건강보험료, 국민연금 줄이거나 중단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첫 번째 뭐였죠? 임의 계속 가입, 건보료 말하는 겁니다. 3년간의 방패가 될 수 있어요. 요거 신청하셔서 줄일 수 있는 분들은 반드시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국민연금 납부 예외, 국민연금을 일시적으로 안 낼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내가 여유가 되면 추납으로 한꺼번에 내시면 됩니다. 이 영상 볼 때 아, 나도 신청해야겠다 라고 생각하시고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시면 잊어버릴 수 있어요. 그래서 체크리스트를 만들어 두시기 바랍니다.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지금 바로 달력을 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내 퇴직일로부터 3개월이 되는 그 시작한 날에 동그라미를 치세요. 그리고 거기에 건보료 마감이라고 적으시기 바랍니다. 왜 그렇죠? 그 전에 반드시 임의 계속 가입을 신청하셔야 됩니다. 이거를 꼭 그때 되면 해지라고 하지 마시고요. 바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2개월이 지나가면 이 혜택 영영 보지 못합니다. 그리고 당장 내일 전화하셔서요. 임의 계속 가입 보험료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퇴직으로 소득이 끊겼다면 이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국민연금 공단에 전화하셔서 1355입니다. 이렇게 말하세요. 납부 예외 신청합니다. 이 두 가지 행동만으로도요, 당장 매달 수십만 원의 현금 흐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돈의 부담을 줄이고 또 시간을 벌어서요, 여러분의 다음 단계 플랜 B를 차분히 준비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퇴직은요, 인생의 완전히 새로운 장을 넘어가는 전환점이에요. 오늘 알려드린 이 정보가 여러분의 그 전환점을 좀 더 부드럽게 넘으셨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한 줄 메시지입니다. 규칙을 모르면 희생자가 되고 규칙을 알면 플레이어가 됩니다. 자, 오늘 내용 너무 중요한 내용이죠. 영상 보고 나면 잊혀지잖아요. 자, 자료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자료 요거 받고 싶은 분들은요, 아래 링크로 신청하시면 됩니다.